나 왜 이렇게 정신 없어 보이지?
I'm idol, yeah.
<laughs> 아, 이런 거 박제하지 마세요!
빰빠바바밤.
<laughs> 이런 거 박제하지 말라고!
Hey you, 뭘 보니?
<laughs>
내가 좀 섹시 섹시 반했니?
아, 이런 거 박제하지 마!
Yeah, you.
아, 이런 거 박제하지 마세요!
미스 메리야.
<laughs> 아니, 왜 유독 나만 텐션이 다른 건데!
시기 나자식이 나자식이 나나나시기 나시기. 어머, 누가 꽃이지?
<laughs> 아우, 개 시끄러.
아이돌 삼아. 여기 왜 이렇게 핑크핑크? 와, 못 찾겠지.
와, 못 찾겠다.
꽃이 어딨지?
정말 화나네. <laughs>
이거 야동이구나. 야동 사이트구나.
아, 왜 제 클립은 다 이래요?
<laughs> 맞아요?
아, 근데 부금 봐.
<laughs> 맞아요? 아이, 진짜 이 사람들 정말.
야, 부금 누가 보면 편집한 줄 알겠다.
아이, 정말. 그래, 나 야동 좀 볼 수 있지.